오늘의 방송을 시작해봐요. 머리가 여기만 꼬부랑이네. 드라이를 조금 수정을 해야겠다. 이게요, 이게 가발이라 가지고 풀 때 난리가 나, 난리가. 사람 머리는 스르륵 빠지잖아요. 이 가발은 어, 밑에 머리 걸리면 큰일 나. 안 돼, 안 돼. 어, 안 돼. 음. 떨어져라. 떨어져라. 응. 완전 서로 엉키고 엉키고 난리가 <laughs> 이렇게 된다고, 이렇게 된다고. 잡아 뜯어야 된다고. 아이씨. 자, 그래도 그래도 머리가 나오긴 해요. 이렇게 잘 잡아주면, 어차피 가발을 영원히 쓸, 영원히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가발도 수명이 한정적이라, 그래도 다른 기구 쓰는 것보다는 드라이기가 훨씬, 이게 뭐야. 응, 모르겠다. 그래도 아까보다는 조금 덜 가리자 그냥. <laughs> 자, 어제 <clears throat> 어제 초심 잃지 않기 생각 많이 했잖아요. 그래서 음, 아, 진짜 어제 감동 많이 먹었었거든요. 그 오늘도 열심히 방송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힐링해 줄 수 있는 채양이가 될게요. 방송이, 제 방송이 천천히 조금씩 저를 이제 알아보고 찾아봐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, 익숙한 아이디 분들이 고정적으로 들러와서 들러줘 주셔서 저한테 응원해 주시고 가는 분들도 계셔서 방송할 맛이 조금씩 더 납니다. 음. 한창 다이어트를 좀 하고 있었는데 요즘 날씨가 이래서 그런 건지 날씨 탓을 하는 게 아니고 어우 식욕이 돌아요. 제가 식욕이 없는 사람인데 식욕이 돌아. 자꾸 뭐가 먹고 싶어요. 큰일. 빵빵한 볼살을 빨리 빼야 되는데 지금 반지도 헐렁해졌었거든요. 다시 뗀뗀해졌어. 이제 무서워서 체중을 못 재고 있어요. 십 킬로그램 빼야 원래 제 모습으로 돌아가는데 언제 뺀다지? 뭐 언젠간 빠지겠지 뭐. 노력하고 있으니까.
어, 막 지금 막 이상한, 이상한 현상이 일어났어. 어, 얼굴이 막 줄었다가 줄었다가 또, 아, 얘가 얼굴에만 필터가 씌워지는구나. 손이 가까이 가니까 막 이상하게 되는구나. 자, 손, 손, 손. 뭐가 달라지는 거야 대체? 얼굴이 빵딱이 됐다가 옆으로 막 커지. 뭔가 필터가 되어 있나 봐요. 이 눈, 눈이 이렇게 커졌다가 작아지는데? <laughs> 다시. 응. 뭐, 뭐, 뭐야, 뭐가 달라진 거야? 완전 신기하다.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뭐야? 아, 저, 저기 뭐야. 얼굴 형 필터 이런 거 건드린 거 하나도 없는데. 아, 이게 짧아, 짧아 보이게 설정이 돼 있나 보다. 어쩐지, 어쩐지 얼굴이 너무 동그랗더라. 제가 얼굴형이 이렇게 짧은 사람이 아닌데, 이게 짧아 보이게 설정이 돼 있나 봐요. 음, 알았어. 이거 다시 풀어놔야겠어요. 그래, 이거 너무 짧아 보인, 그래. 여기가 너무 짧, 짧아 보인다고 했어. 그래. 음. 그렇군요. 동영상 찍을 때도 가끔 이렇게 찍혀가지고 버리는 동영상이 많았는데, 이제 알았네. 이 짧아 보이면 도, 동안 효과가 있는 건가? 아, 손이 나오면 자꾸 그렇게 되는구나. 그래서 그래요. 음, 본의 아니게 왜곡된 얼굴을 보여드렸네요. 다시 한번 찍어봐야겠어요. 필터 풀고. 네, 안 건드렸는데. 음, 그냥 원래도 왜, 동안인데. 굳이? 굳이 왜? 아무튼 방송 시작합니다.